고난주간 다섯째 날 금요일, 성금요일이라고 하죠. 오늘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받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 예수님의 그 사랑과 희생을 본받아 사는 오늘 되면 좋겠습니다. 가장 우리가 고통스러울 때 하는 표현이 있죠. 피 말려 죽는다. 그렇죠? 너무 고통스러우면 또 고통을 주는 사람에게 뭐라고 얘기하죠? 너 정말 나 피 말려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피 말려 죽는 것처럼 사람이 고통스러운 게 없는 거죠. 근데 바로 십자가가 바로 피 말려 죽이는 그런 고통스러운 사형제도예요. 가장 흉악한 죄인이 못 박히는 사형틀. 그 당시 웬만한 죄인들은 십자가 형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아주 흉악하고 나라 전체를 전복시키려고 하는 반란죄를 지은 그런 큰 중죄인만 받는 형벌이 십자가 형벌인데, 그래서 그만큼 그 죄값을 치르는 고통과 수치와 모욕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컸어요. 그런데 의로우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은, 이것은 사실 말도 되지 않고 이해가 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흉악한 죄, 가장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진 죄인이 지는 십자가를 지셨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인간이 짓는 모든 더럽고 추하고 흉악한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흉악하고 추하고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큰 고통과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면서도 사랑과 희생과 인내로 놀라운 구원을 이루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당시 십자가라는 말은요, 입에 담기도 어려운 무섭고 더러운 단어였어요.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십자가라는 단어를 입에 담지도 못하겠습니다. 사람들도 십자가라는 말을 담을 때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어요. 왜요? 십자가는 저주라고, 하나님의 저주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십자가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의미를 바꾸어 주셨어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자들이 자랑하는 상징이 되고 능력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 십자가가 얼마나 흉악한 죄를 지은 죄인이 죽는 형틀이었는지를 먼저 생각하고 그 십자가가 오늘날 우리에게 자랑거리가 되고 능력이 된 것은 이것은 우리의 노력과 공로가 아니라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요, 희생이요, 또한 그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큰 결단이고 긍휼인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예수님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되지 않아요. 교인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종교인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올바로 알지 못하고서는 결코 구원받을 수도 없고 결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러분, 십자가가 우리의 자랑거리고 능력이 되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마음 가운데 주님을 향한 감사와 또 주님이 내 죄를 대신 지셨다고 하는 것에 대한 죄송한 마음과 또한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그러한 겸손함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밤새 신문과 고문을 당하시고 금요일 오전 9시에 못 박히셨는데요. 정오 12시가 되자 갑자기 온 세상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후 3시쯤에 예수님은 남아있는 온 힘을 다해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그 영혼이 돌아가셨는데 마지막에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자 성전에 있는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는 그러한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땅에 지진이 일어나고 죽은 성도들이 무덤에서 일어나는 아주 기이한 현상이 예수님 돌아가셨을 때 일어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은 단순히 죄인의 죽음이나 억울한 죽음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섭리 속에 일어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것을, 은혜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을 지켜보던 사람들과 백부장은 이 놀라운 현상을 보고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면서 백부장은 이방인이면서 로마인인데 그가 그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것을 보고 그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봤을 때 그는 이렇게 고백했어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예수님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고백하는 거죠. 우리에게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메시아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영적 교훈을 좀 나누고 우리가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죄목으로 유대인의 왕이라는 푯말이 적혀 있어요. 그렇죠? 네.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37절에 보면 그 머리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여러분, 죄패를 붙였는데 3개 국어로 썼어요. 그런데 이것은 굉장히 큰 반전입니다. 죄목을 쓴 건데 이것은 진실을 쓴 거고 진리를 쓴 거예요. 즉, 이 세상의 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다. 로마 황제가 아니다. 라는 것을 선포하는 거였어요. 오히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우리의 왕 되심을 선포한 복음의 사건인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칠 때 사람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엘리야를 부른다라고 생각했어요. 구약의 선지자 엘리야가 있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신포도주를 해면에 적시어 예수님께 마시게 하려고 할 때 주변 사람들이 저지하면서 가만둬라, 엘리야가 와서 구원하는지 보자라고 하는 매우 어리석은 말을 하고 있었어요. 예수님 하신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46절에 나와 있죠. 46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여러분, 사람에게 우리가 제일 큰 고통이 뭔지 아세요? 사람에게 버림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고아가 된 사람보다 부모가 버려서 고아가 된 사람은요, 평생 그 상처를 해결하지 못해요. 그래서 훌륭한 사람이 되었어도 자기가 버림받았다고 하는 그 상처 때문에 그거를 이기지 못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봅니다. 그런데 사람도 아니고 부모도 아니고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버리셨다고 했을 때는 이거는 진짜 절망이에요. 여러분, 부모가 버렸어도 하나님 다시 만나면 인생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에게 버림받았어도 하나님 만나면 소망이 있어요. 왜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통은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최고의 육체적인 정신적인 고통이었어요.
여러분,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고통스럽냐면 못으로 몸을 지탱해야 돼요. 그리고 그냥 몸만 박으면 몸이 늘어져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 발에다가도 못을 박습니다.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몸이 이 못에만 이게 달려있기 때문에 몸이 이렇게 처지면서 폐가 눌려요. 그러면서 숨을 못 쉬게 됩니다. 숨을 못 쉬면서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거예요. 그런데 숨이 막 막힐 때쯤에 어떻게 해요? 숨을 쉬어야 되니까 몸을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숨을 쉴 수 있으니까 발에다 힘을 빡 줍니다. 그러면 발에 힘을 주면 발에 못이 박히기 때문에 피가 나와요. 그리고 몸을 이렇게 드는 순간 숨을 쉴 수는 있지만 온몸이 찢어지는 아픔을 겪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피 말려 죽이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이틀, 3일 동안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서 피가 다 쏟아질 때까지, 말라 비틀어질 때까지. 그리고 심지어는 독수리와 같은 이런 뭐라 그래요? 맹수들이 와서 살점을 다 뜯어먹는 거예요. 이렇게 큰 고통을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 당하셨다. 근데 예수님이 가장 고통스럽다고 한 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아버지로부터, 사랑하는 아버지로부터 버림받고 저주받는 이 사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과의 단절. 이것도 겪는 거예요. 지옥의 고통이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 고통스러우면 뭐라고 얘기해 또? 지옥 같다. 지옥에 안 갔으면서 지옥 같다고 그래요. 왜요? 지옥이 있는 거예요. 죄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그런데 이 지옥 같은 고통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알면서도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살리신 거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냥 예수 믿고 아 우리 소원 성취하자, 복받자, 이게 예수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미 복받았어요. 영원한 지옥과 형벌에서 우리는 건짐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아서 더 이상 구할 은혜가 없어야 돼요, 사실은. 우리가 육신이 있고 연약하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까 또 우리가 구하는 거지, 사실은 우리가 받은 그 은혜는 이미 너무 크고 너무 커요.
그런데요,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통을 외면한 채 그들은 예수님이 얼마나 큰 죄를 졌길래 저런 십자가를 짓는가 하면서 조롱했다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어리석음이에요. 내 죄를 몰라요. 남의 죄만 알고 내 죄는 몰라. 남의 죄 요만한 거는 막 부풀리면서 내 죄 큰 거는 보지 못해요. 그래서 이사야 53장에 보면 예수님의 그 고통에 대하여 무지하고 외면하는 악한 자들을 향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53장, 이사야 53장 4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누가 징벌을 받아야 됩니까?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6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자기 죄 때문에 예수님 죽는지도 몰랐고 그 죄가 얼마나 흉악한 죄인지도 모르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모욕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말이죠. 그들이 예수님 십자가 앞에서 조롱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죠? 뭐라고 조롱을 하죠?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그렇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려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근데 예수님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면 고통스럽다고, 아우, 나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나 힘들어. 생각하는 것보다 이 고통이 너무나 심각하고 난 도저히 이제는 나를 알아주지도 않고 나를 배신할 뿐만 아니라 조롱하는 저들을 향하여 나는 십자가를 질 수 없어. 그래도 십자가를 지면 아유, 나를 위해서 지는구나. 죄송합니다. 나를 위해 죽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지 못할 망정 예수님을 오해하고 예수님을 흉악한 죄인으로 취급하고 조롱할 때 예수님은 십자가를 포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왜요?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우리를 구원할 수 없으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끝까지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예수 믿다가 때때로 힘들고 어렵고 포기하고 싶을 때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세요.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그 조롱의 말까지 이겨내면서 끝까지 알아주지 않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면하고 구원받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고통스럽게 외치고 난 후에 예수님이 큰 소리로 외치시면서 영혼이 떠나셨는데 그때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나타난 현상이 있는데 이상한 현상이 있는데요. 예루살렘 성전에 일어난 현상이죠. 성전 휘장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찢어졌어요. 성전에는 두 장소로 되어 있는데 성소와 지성소가 되어 있어요. 지성소는요, 오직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목욕하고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휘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러다가 그 대제사장도 조그만 죄가 있으면 그 지성소에서 그냥 하나님의 진노로 죽게 되었거든요. 그만큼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몸이 찢어지면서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거죠. 이것은 사람이 찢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찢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인하여서 원수되었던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은 화평을 선포하시면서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되었음을 선포하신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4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신 것은 단순히 십자가에서 고통당한 것이 아니에요. 찢기심으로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됐던 막힌 담, 성전에서는 그 휘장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큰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대제사장이 필요하지 않고요. 동물의 제사가 필요하지 않는 그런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각각 성도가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은혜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이렇게 나와서 휘장 없이 막힌 담 없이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수 있는 것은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을 찢으셨기 때문이에요. 피를 흘리셨기 때문이에요. 당연하게 이루어진 게 아니죠.
그러므로 몸을 찢어서 휘장을 찢으시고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이 없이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그 은혜의 축복을 우리는 잘 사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한 번이라도 더 나아가면 하나님 은혜 주시겠다는데 옛날에는 못 나갔는데 옛날에는 나갔다가 죽었는데 예수님이 열어놓으셨는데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이런저런 핑계로 나가지 못하는 것은 정말 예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는 거고 허비하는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니 은혜가 있고 말씀드리니 은혜가 있고 그렇죠? 이게 저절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엄청난 희생을 치르신 예수님 때문에 받은 축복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죄사함을 받았지만 우리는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나도 모르게 또 알면서 짓는 죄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그런 죄까지도 해결할 수 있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회개하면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마치 집에 아주 강력하고 잘 빨리는 세탁기가 있는데 그것을 놔두고 멀리 강가로 가서 빨래를 무겁게 가지고 가서 거기서 잘 빨리지 않는 물에다가 막 빨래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리석은 일이 아닙니까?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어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하셨고 그 보혈을 의지할 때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한 질병까지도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믿으십시오. 믿고 여러분 인생이 지금보다 앞으로 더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 안에 와 있고 지성소 안에 들어와 있어요. 하나님의 돕는 은혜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돕는 은혜를 계속해서 경험하기 위하여 딴 데 돌아다니면서 거기서 인생을 허비하지 말고 은혜의 보좌 앞에 힘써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더 놀라운 현상이 일어나요. 왜 이러한 놀라운 현상이 일어났을까? 그 놀라운 현상이 무엇인가? 그것은 죽은 성도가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세상은 어두워졌습니다. 여러분, 그게 뭘 의미해요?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세상이 어두워졌다. 예수님이 죽어가고 있는데 세상이 점점 어두워지더라. 왜 그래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었다는 거예요.
빛인 줄 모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였더니 세상이 어두워지더라. 갈 길을 모르게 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이고서야 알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과 공생을 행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말씀이 이제 깨달아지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십자가 사건을 경험하면 이 말이 성경에 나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9장 5절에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이 세상에 있는 동안의 빛이다. 즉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그래서 내 어둠을 몰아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갈 길을 알게 되고 우리는 똑똑한 사람이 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거는 공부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빛이 들어와야 인생의 길을, 멸망의 길인지 생명의 길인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어두운 밤길에 여러분 머리 똑똑한 거, 지식 많은 걸로 안 돼요. 등불 하나만 있으면요, 어리석은 자도 공부 못한 사람도 올바른 길을 가고요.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 아무리 많이 배웠어도요, 등불 없으면 어둠 속에서 헤매는 거예요. 그리고는 지 잘났다고 그냥 자랑만 하고 있죠. 그러면서 같이 멸망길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의 전문가들라는 사람들이요, 아는 것 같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인생의 방향과 인생의 종말을 모르는 거예요. 사람 따라가면 안 돼요. 주님 따라가야 됩니다. 빛 대신 주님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1장 9절에 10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자가 사건을 경험하고 나면 말씀이 열려요. 11장 요한복음 10장 9장 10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아하. 우리가 뭐 서로 잘났다고 하지만 예수님이 내 안에 없으면 실족할 수밖에 없고 실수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게 인생이다. 낮이 12시다. 예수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칠 때 그 빛을 받아들여야 돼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어둠이 왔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을 때 죽은 성도들이 무덤에서 일어나더라 하는 것은, 이것은 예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완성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52절 53절 읽고 마무리합니다. 52절 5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아멘.
여러분, 성도의 부활은요, 사실 예수님의 재림 때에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보여주는 성도의 부활은요, 미리 보여주는 예고편이에요. 우리에게. 부활을 못 믿는 사람들에게 아, 부활이라는 것이 정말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미리 가르쳐주는 거예요. 여러분, 죽은 다음에 알아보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복음을 전하고 또 전도하면, 아니 죽은 다음에 천국에 있는 지옥인지 어떻게 알아요? 죽어봐야지. 죽어보면 안 돼요. 죽기 전에 알아야 돼요. 죽기 전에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큰 고통을 당하신 거는 이게 우리가 죽는다고 우리의 죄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죄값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끔찍한지를 미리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미리 우리에게 죄를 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부활의 이 영광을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십자가 신앙, 부활 신앙, 재림 신앙으로 무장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나흘 만에 살리신 것은요, 장차 예수님의 재림 시에 있을 영광의 부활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렇죠? 나사로가 예수님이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예수님이 일부러 지체해서 죽기까지 내버려 주셨어요. 왜요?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생명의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죠. 그리고 나사로가 또 이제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살다가 죽었어요. 어차피 또 죽게 되었어요. 진짜 부활은 뭐냐? 예수님 재림 때에 예수 믿는 자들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자들이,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정결함 받고 의의 옷을 입은 자들이 구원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 세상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은혜와 영적인 축복을 받는 길입니다. 예수님의 피 흘리심으로 죄사함을 얻었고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 돕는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때때로 망하고 때때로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께 엎드릴 때 하나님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또한 저녁 성금요일 예배입니다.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 금요일 한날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면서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고난주간 예수님 행적 따라가기 다섯째 날 우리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수난의 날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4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체포되신 목요일 밤부터 이튿날인 금요일 아침까지 이리저리 끌려다니시며 갖은 모욕과 고난을 다 당하시다.
이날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무려 6시간 동안 고통당하시다 오후 3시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는 기도와 함께 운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날을 성금요일이라고 합니다. 주님은 운명하신 당일 아리마대 요셉에 의해 무덤에 장사되셨습니다. 오늘 적용은 성금요일 연합예배에 참석하기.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은 십자가를 믿는 것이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시고 희생당하신 그 은혜와 그 의미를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얼마나 흉악한지, 우리의 죄값이 얼마나 큰 고통을 받는지 미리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이 당하심으로 우리가 그 고통을 당하지 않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착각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저 예수 믿고 착한 일하고 기도 많이 하고 성경 읽으면 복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전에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희생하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도 할 수 있는 거고 성경을 읽으면 깨달아지는 거고 주 앞에 나와서 엎드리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인지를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신앙의 근본 뿌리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신앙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부활 신앙으로 소망을 갖게 하시고 예수 재림 신앙으로 끝까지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